안녕하세요. 오늘의 유앙겔리온 일일 앵커 김인혜입니다. 오늘도 우리 교회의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삼월에 있었던 사순절 두일의 릴레이 기도에 동참해 주신 분들의 이름이 이 층 북카페에 새겨졌습니다. 우리 교회의 스물네 시간 기도가 끊이지 않았던 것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늘 기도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월 첫 번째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었습니다. 열한 시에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요. 천국이 곧 그들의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교회의 어린이와 학생들이 믿음 안에서 강건하게 자라나도록 멈추지 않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오월 첫 번째 주일 오후에는 장로 장님 및 신천 임원 임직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. 새롭게 세워진 집사님, 권사님, 그리고 장로님들을 축하하며 우리도 기도와 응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지난주 토요일에 김진옥 권사님의 둘째 딸 이다은 성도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가정이 믿음 안에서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. 지난주 중 어버이날을 맞아 선교부에서는 우리 교회 어르신들에게 마음을 담은 선물을 전달했습니다. 몸은 비록 멀리 있어도 마음은 늘 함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한 지난주일 어버이 주일을 맞아 가족들과 함께 교회에서 사진을 찍었는데요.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. 고생해 주신 세 분의 사진사 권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어제 우리 교회 전교인이 함께 봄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.
곤지암 화담숲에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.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선교부와 여선교회에 감사합니다. 기도의 해를 맞아서 현재 기도 마일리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육 주간의 여정 중에 한 주가 지났는데요. 날마다 기도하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의 유앙겔리온 일일 앵커 김인혜였습니다. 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샬롬.